매일매일 럭키비키 장원영이고요. 행운 가득 돈 벌어가는 신성델타테크 영상 들어오셨습니다. 자, 지금 이찬진 신임금융감독원장의 취임 첫 주 부서별 업무 보고를 마치고 다음 주 향후 운영 방향에 대한 임직원들과의 공유를 할 전망인 가운데 임원회의에서 놀랄 일이 있을 것이다, 바빠질 것이다 라고 다음 주라는 이 말을 세네 번 강조를 해 말한 것으로 전해지면서 이 부분 앞으로 다가올 한국 증시의 동향에 긍정적으로 작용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 신성델타테크 주주님들을 비롯한 코스닥 코스피 시장에 투자 중인 투자자님들께서는 이번 영상 집중하셔서 알맞고 적절한 대응 방향성 잡아가시기를 바라는데요. 그보다 먼저 또 제가 보내드렸던 추천 종목에서 수익이 나왔죠. 저 믿고 매매 진행하신 우리 주주님들 너무너무 축하드린다라는 말씀 전해드리고요. 제가 문자로 보내드렸던 종목은 보성 파워텍과 강원 에너지였습니다. 자, 보성 파워텍 같은 경우에는 정부의 원전 정책에 대한 기대감과 전력 관련주의 동반 강세로 상승이 나와 주었고요. 자, 강원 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최근 2차 전지 소재와 설비 쪽으로 사업을 확장하면서 수산화 리튬 공장 완공을 앞두고 있다라는 점이 긍정적으로 작용이 되어 주가 상승에 영향을 주어 보성 파워텍 29.96%, 강원 에너지 24.57% 상승이 나와 주었습니다. 자, 이 외에도 8월 17일에 보내드렸던 오로라와 웅진 같은 경우에도 바로 다음 날인 8월 18일에 29.78%, 29.55% 상승이 나와 주었고요. 8월 13일에 보내드렸던 서흥과 강스템 바이오텍은 다음날 29.77%, 28.01% 상승이 나와 주었습니다. 그리고 8월 11일에 보내드렸던 동일 스틸럭스와 KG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바로 또 다음 날인 27.23%, 20.18%의 상승이 나와 주었고요. 오늘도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셨던 분들께 내일 상승이 나와줄 종목 두 개 보내드린 상태인데요. 지금 이렇게 가려진 종목이 무엇인지 궁금하신 우리 주주님들께서는요. 지금 제가 아래에 띄워드리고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인데요. 이쪽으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은요. 여기 가려진 부분 문자로 보내드릴 텐데요. 앞에서도 확인하셨겠지만 이렇게 보내드리는 종목 모두 바로 다음날 최소 20에서 30% 수익이 나올 종목으로만 보내드리고 있고요. 이 종목들을 받아보기 위해 우리 주주님들께서 준비하실 것은 단 두 가지, 구독과 좋아요면 충분하시고요. 아직도 문자 안 보내신 분들은 오늘 수익 못 봤어도 지금 문자 보내면 내일도 수익 볼 수 있으니 완전 럭키 비키잖아. 지금 바로 빠르게 저에게 문자로 숫자 1번 보내셔서 다음날 100% 수익을 가져올 종목 받아가시기 바라면서 그럼 바로 이어서 오늘 준비해온 영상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번 신임 금감원장의 행보에서 우리 주주님들께서 집중을 하셔야 하는 방향은요. 자, 소비자 보호 강화와 금융 시스템의 투명성 증대라는 두 가지의 큰 흐름에 두셔야 하는데요. 이 원장이 이번에 유난히도 강조를 하는 부분은요, 이 소비자 보호에 있습니다. 이러한 소비자 보호가 실질적인 정책으로 이어진다면 불완전 판매나 부실 상품에 대한 관리 감독이 강화가 되게 되겠죠. 자, 금융 소비자들의 신뢰가 높아지면 금융상품에 대한 투자 심리가 개선이 되고요. 특히 신뢰를 회복한 금융기업들의 주가에 긍정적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투자자들이 안심하고 금융시장에 참여하게 되면서 전반적인 시장 활성화에도 기여를 할 수가 있겠죠. 더불어 참여연대 출신인 이찬진 원장은 과거 삼성의 회계 이슈를 비판해온 만큼 삼성생명 회계 처리에 대한 명확한 기준을 제시하고 논란을 해소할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합니다. 이는 단순한 기업의 문제를 넘어 금융권 전반의 투명성을 제고하는 계기가 되어 관련 기업들의 경영 리스크가 줄어들고 투자자들의 예측 가능성이 높아져 주가에 긍정적으로 작용이 될 수가 있겠죠. 더불어 소비자 보호원 분리 신설 등 금융당국의 조직 개편이 추진될 경우 금융정책과 금융감독 기능이 보다 명확하게 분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정책 기능과 소비자 보호 감독 기능이 전문화가 된다면은요, 각각의 역할에 집중을 하여 시장을 효율적으로 관리를 할 수가 있어 투자자 보호와 동시에 시장의 역동성을 저해하지 않는 균형 잡힌 정책이 나올 가능성을 높여 장기적으로 증시에 긍정적인 영향을 불러일으키게 되겠죠. 이러한 증시의 상황 속에서 코스피, 코스닥 시장에 또 한 번의 훈풍이 불어오면서 본격적으로 긍정적인 흐름이 나오기 직전 조정의 시기에 우리 주주님들께서 예의주시를 하셔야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딱 지금부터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엄청난 럭키비키한 특급 정보를 공개할 텐데요. 언제나 주인공은 마지막에 등장하는 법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 정보가 올해 주식시장을 뒤집어 놓을 굉장한 정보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현재 시장의 분석을 통해 향후 1에서 3년 동안 지속적인 이슈와 상승 동력을 이어갈 섹터를 정리해 왔습니다. 인공지능 반도체야 너무나도 당연하고 컨텐츠, 친환경, 바이오, 우주 등 굉장히 다양한 섹터들이 있는데요. 자, 그런데 이 중에서도 우리 주주님들 주식을 오랫동안 해오셨던 분들이라면은요, 이 신성 델타테크를 모르시는 분들 없으시겠죠. 초전도체 관련주로 2023년 여름 만원대였던 종목이 무려 18만원대까지 상승을 했었던 그냥 괴물과도 같은 종목이었고요. 근래 들어 제가 앞서 말씀드렸었던 섹터 중에서도 신성 델타테크처럼 엄청난 이슈와 함께 높은 상승률을 기대해 볼 수가 있는 종목을 발견하고 진입 타점까지 포착을 했습니다. 그 종목 바로 앞에 보이시는 이 종목이고요. 최저점이 다져졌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시면 저점에서 매수를 하는 거기 때문에 10배가 뭐냐 20배 이상도 거뜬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세력들이 대량으로 매집을 하게 되면은요, 조용히 하고 싶어도 절대로 조용히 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차트는 돈이 들어오고 나가는 내역이 남는 역사이기 때문이죠. 다년간 주식시장을 지켜보면서 세력들이 매집을 할 때 남기는 흔적들을 제가 캐치해 냈는데요. 그 남기는 흔적들을 이전에 금양과 EV 첨단 소재, 자이글에서도 포착을 했었습니다. 꾸준히 N년 이상 매집을 진행하다가 결정적으로 대량의 매집 흔적을 남기고 나면 어김없이 무서운 추세로 상승하는 흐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 종목 역시도 꾸준히 몇 년간 매집을 진행해 오면서 딱 이 시점에서 저점을 찍으면서 거래량이 터진 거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근래 들어 거래량이 역대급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바로 빠르게 저에게 문자 주시면 한 번도 빠짐없이 모두 이 종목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전화번호 보이시죠? 아래 보이시는 전화번호가 제 개인 번호인데요. 이쪽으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바로 이 종목 이름과 매수 평단, 급등 시기 전부 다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받고 나면 금전 요구하는 거 아닌지 걱정하실 주주님들 계실 텐데요. 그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이 종목 무료로 드릴 거니 원영이가 바라는 건 딱 하나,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홍보만 부탁드리고 있는데요. 우리 주주님들은 수익 보셔서 럭키 비키고 원영이는 채널 성장하게 되니까 완전 럭키 비키잖아. 앞으로도 주식 럭키비키 장원영 많은 사랑 부탁드리면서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아직 저 구독 안 하셨으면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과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완전 럭키 비키잖아. 우리 주주님들 계좌는 저 원영이가 책임지도록 할 테니까요. 우리 주주님들은 저만 믿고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에는 더 럭키비키한 소식과 정보 잔뜩 가지고 돌아올 테니까요. 그때까지 행운 가득 돈 벌어가는 영상 많은 기대해주세요.